임금이 부모를 섬기는 도리와 문왕의 음식효도. 고전학자 이지희의 대항연의 편람. 이십칠. 천리와 인륜에 대한 바른 태도. 대항연의 집약은 조선초의 학자인 이석형이 송나라 진덕수가 지은 대항연의와 고려사에서 권계를 덧붙인 왕을 위한 책이다. 스물한 권 칠 책으로 된 대항연의 집약을 이지희 전 학문연구소장이 풀이해 연재한다. 세종대왕신문 이지희. 서경은 사서 육경의 하나다. 서경의 요전에 나온 내용이다. 중국 고대 요임금이 주위의 후계자 천거를 명했다. 대신들이 말했다. 호라비가 한 사람 있는데 우순 훗날 순임금이라고 합니다. 그 아비 고순은 앞을 못 보는 맹인으로 덕과 의가 없습니다. 그 의붓어미는 무식하며 그 이복 아우상은 오만합니다. 그러나 순은 이효 증증, 즉 효가 극진하여 차츰차츰 집안을 다스려 간악한 데 이르지 않게 하였습니다. 약 천팔백 년 후 노나라의 공자가 말했다. 주나라를 세운 무왕이 자기의 선조 태왕, 왕계, 문왕의 왕업을 이었다. 그는 전투복을 입고 상나라 주왕을 정벌하여 천하를 소유하였다. 몸은 천하의 훌륭한 이름을 잃지 않았고 존귀함은 천자가 되었다. 부유함은 사회의 모든 것을 소유하고 종묘의 제사를 흠향하며 자손을 보존하였다. 무왕이 말년에 혁명으로 천명을 실천했다. 그의 아우 주공이 문왕, 무왕의 덕을 이어받고 태왕과 왕계를 추존하여 왕으로 높였다. 또 위로 선조를 천자의 예로서 제사했다. 공자는 이에 대해 무왕과 주공은 누구나 칭찬하는 효자라고 하였다.
무릇 효는 부모의 뜻을 잘 살피고 부모의 일을 잘 계승하여 준행하는 것이다. 봄과 가을에 선조의 사당을 수리하고 종묘의 기물들을 잘 진열한다. 그 선조의 의상을 펴놓으며 제철 음식을 올린다. 그 선왕의 자리를 밟아 그 예를 행하고 그 음악을 연주하며 그 존경하는 바를 공경한다. 그가 친애하던 바를 사랑하며 죽은 이를 섬기기를 산 사람 섬기듯이 하고 없는 이를 있는 이 섬기듯이 하는 것이 효의 지극함이다. 주나라를 세운 무왕의 부친 문왕이 상나라 제후국의 세자로 있을 때 부친인 왕계에게 문안드리기를 하루 세 번씩 했다. 첫 딸기 울 때 옷을 입고 침실 문 밖에서 섰다. 문을 지키는 신하에게 금일 안부하여, 즉 오늘의 아버지 안부는 어떠신가를 물어 편안하십니다는 답을 들으면 문왕이 기뻐하였다. 한낮에도 또 아침같이 아버지에게 문안을 드렸고 저녁에도 역시 문안을 드렸다. 시중드는 자로부터 아버지 왕계의 건강 상태가 안녕치 못함을 보고받으면 그의 안색이 근심으로 가득하고 제대로 신을 신고 걷지를 못했다. 아버지 왕계가 회복돼 음식을 제대로 들게 된 연후에야 문왕도 원래의 생활로 돌아갔다. 아버지 왕계에게 음식을 올릴 때는 반드시 차갑고 따뜻한지를 살폈다. 아버지의 식사 후 주방 책임자에게 물류 소재진, 즉 아버지가 남긴 음식은 다시 올리지 말라고 했다. 주방 책임자로부터 알겠습니다는 답을 들은 후 문왕은 물러나 나왔다.